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입니다. 아, 제 그 영상 중에 타인에게 명, 자기 명의를 사용해서 사업을 하게 하거나 뭐 계약 행위를 하게 하거나 아니면 거래 행위를 하게 하거나 그랬을 경우에 명의 대여자의 책임, 그러니까 명의를 빌려주면은 어, 뭐 내부 사정이 어쨌든 간에 명의를 빌린 사람하고 명의를 대여해 준 사람 중에서 법률 관계의 그 당사자는 명의를 대여해 준 사람입니다. 그래서 명의 대여자가 이제 민형사상 책임을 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상대방이 이게 명의 대여가 이루어진 거래행위, 계약행위다라는 것에 대해서 고의 중과실로 이제 몰랐을 때는 이제 책임을 지지, 명의 대여자가 책임을 지지 않는 것으로 상법에는 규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계좌, 그 자기 계좌를 타인에게 사용하게끔 허락해 준 경우에 계좌 명의자의 그 뭐 민형사상 책임이 어떻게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A가 고등학교 친구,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 B에게 그 자기 명의 통장 계좌, 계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비밀번호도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B가 C라고 하는 사람한테 어, 뭐 뭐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해외 주식 투자, 선물, 해외 선물 주식 투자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일억 이천만 원을 A의 명의의 계좌로 받습니다. 그리고 B가 어, A인 척 하는 거예요. 계좌 명의 주인인 A인 척 하면서 C로부터 일억 이천만 원을 주식 투자에 사용하겠다 해서 돈을 지급받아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그 B가 명의, 계좌 명의 주인인 A인 척 하면서 그 이 투자금에 대한 반환 약정까지 합니다. 어, 그, 그러면 C 입장에서는 뭐 B가 A라고 생각하지, 뭐 B 뒤에 누가 다른 제삼자가 있다 생각하기는 힘들잖아요. 근데 일 심하고 이 심에서는 A가 계좌 주인, 계좌 명의자인 A가 어, 고등학교 친구인 B에게 자기 명의 계좌 통장을 이용하게 했을 경우에 어, 범죄에도 이게 이용될 수 있다, 있, 있었다 라는 점에 대해서 예상 가능성, 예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B의 주식 투자 관련 사기죄와 관련해가지고 명의, 계좌 명의 주인인 A에게도 C에 대해서, 투자자인 C에 대해서 공동불법행위 책임, 즉 사기의 공범으로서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책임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대법원에 올라가요. 대법원에서는 이천이십사 다 이삼팔 삼일육 판결인데, 우선 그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형사 고소를 한 사건이 아니고 민사적으로 어 C가 이제 일억 이천만 원 주식 투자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B, B에게 한 건데 B가 명의 주인인 A 행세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C가 A에 대해서 명, 계좌 명의 주인인 A에 대해서 어 내가 대여금 음? 준 거니까 일억 이천 반환해라 라고 하는 주의적 청구를 하고, 예비적으로 불법행위에 기한 사기에 기한 어, 손해배상 청구를 합니다. 주의적 청구, 예비적 청구, 청구는 뭐냐면 어, 어떤 권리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주된 원인, 그게 주위적 청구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인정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거라도 판단해 주시오 하는 예비적 청구. 어? 지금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A에 대해서, 계좌 주인인 A에 대해서 대여금 반환 청구가 주된 청구고, 그 다음에 이게 인정 안 됐을 경우에는 예비적으로 음, 저 B, 고교동창생 B인 명의를 빌린 사람과 명의를 대, 대여해준 A가 공동불법 행위로 책임을 져서 손해배상을 해라 라고 하는 청구를 한 건데, 일단 대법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A의 입장에서, 명의 주인, 계좌 명의 주인인 A 입장에서 B에게 계좌 명의를 대여해 준 거는 주식 투자 사기 같은 데 이용됐을 거라고 예견할 수, 예상할 수는 없었다. 왜? 오랫동안 친구였으니까, 고등학교도 친구, 친구였으니까. 그리고 이 지금 사기 행각을 벌인 B의 소재가 파악되지 않아 주식 투자 사기 점에 대해 B가 C를 기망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명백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그리고 계좌 주인인 A가 그 B에게 자기 명의 계좌를 장기간 사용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주식 선물 투자, 해외 주식 선물 투자, 어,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 진 것에 대해서 이용 상황을 A가 점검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내 계좌를, A의 계좌를 B가 쓰면서 B가 어디에 쓰고 있는지 이걸 점검하지 않았다는 것만 가지고 사기의 불법행위에 대해서 방조나 공범 관계로 인정하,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어, 계좌, 계좌 명의 주인인 A하고 동, 고등학교 친구인 B가 오랜 기간 알고 있었고, 그리고 A가, 계좌 주인 A가 B의, B의 C에 대한 계좌 거래에 대해서 어, 이거 외에도 여러 계좌를 사용할 수 있게끔 허락을 해왔던 사정이 있고, 아무런 대가를 받은 적이 없어요. A가, A가 자기 계좌 써라 B 보고 했는데 B로부터 아무런 대가를 받은 사정이 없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어, 계좌 명의를 빌려준 A는 불법행위 책임, 그러니까 그 해외 선물 주식 그 투자 사기에 대한 어, 공범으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그 투자자인 C, 일억 이천만 원을 투자한 C의 어, 그 손해배상 청구를 이제 기각했습니다. 제가 그 진짜 한 십여 년 전쯤에 그 보이스피싱 관련해 가지고 그 사건을 진짜 한 삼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처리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보이스피싱은 이제 꼬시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돈 저 받, 받는 사람이 있고, 인출책이 있고, 전달하는 사람이 있고, 뭐 지시하는 사람이 있고, 뭐 이게 이제 조직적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자기 명의의 계좌를 어, 빌려주는 건 매우 위험해요. 어, 하지만 가족이 신용불량자거나 뭐 금융거래를 할 수 없는 사정이거나 그렇, 그렇다면 가족한테 내, 내 통장 써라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것처럼 이 사례처럼 친구, 오랫동안 친구인데 이제 여러 사정에 의해서 자기 명의로는 금융거래를 못하고 신용거래를 못하다 보니까 좀 빌려 쓰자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보통은 그 자기 명의 계좌를 빌려줬을 경우에 이렇게 반대급부로 대가를 받는 경우가 보통이에요. 보통. 보통이고, 그리고 이 대법원 판결은 지금 어 계좌 주인인 A가 고교, 고등학교 친구인 B에게 자기 계좌를 쓰게 하면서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오랫동안 이제 쓰도록 허락을 해왔으니까 이게 범죄 행위에 이용될 거라는 것에 대해 예견 가능성이 없었다, 예상 가능성이 없었다, 이렇게 판단한 건데, 실제로는 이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뭐 반대급부 대가가 지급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지금 신용불량자나 뭐 금융거래를 할 수 없는 사람한테 내 명의의 계좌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해줬을 때 체크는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체크는 이게 이게 그 신용불량이고 뭐 이렇게 심, 그래서 금융거래 신용거래를 못했을 경우에 그 편의를 제공해 주는 것이 그냥 범죄 행위하고는 관계없이 일상적인 거래 행위나 계약 행위 이런 거에만 사용되겠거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저 뭐 일정 기간마다 내 계좌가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듣든지 뭐 하여튼 점검을 좀 해볼 필요가 있었는데, 대법원 판례는 그런 거 점검 안 했다 하더라도 어, 공범으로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내 명의의 계좌를 그 타인에게 사용할 수 있게끔 허락해 줬을 때는 기본적으로 민사적 책임, 계약상의 책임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여지가 있다, 이 정도까지는 예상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어, 나랑 내, 나, 내 가족이나 뭐 친한 고등학교 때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 그 내 계좌 가지고 어, 범죄 행위를 저지르겠다 이런 것까지는 인식하기는 어렵죠. 다만 이게 한번 체킹을 해봤으면 어, 뭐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이 내 계좌가 도대체가 이, 이 B가 어, 어디에 썼는지에 대해서 어, 체크를 해보거나 확인을 해볼 수 있었는데 그런 걸 안, 안 하고 이게 범죄 행위에 이용됐다 그랬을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제 개인적 사견은 자기 명의 계좌를 사용하게끔 할 때는 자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민사적 책임을 부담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는 인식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이게 범죄 행위에 이용돼서 형사 책임인 방조나 공범, 공동정범 이런 것까지 되, 되, 될 거에 대해서는 사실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따져봐야 되는 것이 사-, 맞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그, 어, 신용불량자나 뭐 이런 사람들이 내 타인 계좌를 사용하게끔 허락해달라고 했었을 땐 뭔가 그 일상생활에서 평범하게 이루어지는 거래행위 이 그, 그거에만 저기 사용될 거라고 생각하지, 이거, 이거 가지고 내 계좌 가지고 사기치고 이렇게 할 거라고까지는 생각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대법원 판례의 기본적 취지는 그런 건데, 어, 제 생각은 그 타인 명의 계좌를 사용하고 타인 명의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한 번씩은 혹시나 뭔가 민사적인 거는 모르겠는데 민, 몇, 내 계좌로 이용하는 거니까 민사적 책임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지만 형사적 책임까지 책임을 지우려고 하면은 정기적으로 이 점검을 하, 하느냐, 그리고 뭐 이렇게 아니 내, 내 계좌를 쓰게 한다는 건 굉장히 어, 중요한 일이잖아요. 중요한 일인데 이거를 뭐 아무런 확인 없이 방치를 오랫동안 시켜뒀다. 어? 그래서 범죄 행위에 이거에 내 계좌가 이용됐다. 이랬을 때는 어느 정도 미필적 고의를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사실관계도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내 명의를 빌려주는 것, 뭐 보통 이제 대표이사 명의를 빌려주거나 사업자 명의를 빌려주거나 이랬을 때 그런 것도 이제 신중해야 되지만은 내 명의의 계좌를 사용하게끔 하는 거, 어, 그거는 기본적으로 민사적 책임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형사적 책임도 발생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피치 못한 거죠. 이제 피치 못한 거야. 이제 가족들 중에 뭐 누가 어? 시, 신불자, 신용불량자가 돼가지고 거래를 못하니, 금융거래를 못하니까 좀 빌려달라 해서 이제 주는 경우, 이런 것들 다 가까운 사이에서 발생합니다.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계좌 빌려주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피치 못한 사정이 있었을 경우에 어, 그래도 정기적으로 또는 뭐 부정기적으로 어, 내 계좌가 어떤 데 사용되고 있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또 이, 이건, 이거는 지금 계좌 명의자 인척 했잖아요, 친구가. 어, 그래서 이런 행위까지 벌어지는 것인지, 그리고 계좌 명의를 빌려줌으로써 대가관계가 인정되는 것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민사적, 형사적 책임 발생 여부가 달라질 수 있다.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내 계좌를 남한테 빌려주지 말자. 어, 삼가해야 한다. 어, 그게 제일 안전한 것이죠. 그, 물론 뭐 가족이라든지 가까운 사이에서 어, 계좌 좀 사용하자 이렇게 했을 때 거절하기는 힘들겠지만은, 에, 뭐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거래를 하고 뭐 이제 현금, 현금으로 이제 신, 신용불량자인 가족이나 안, 지인들한테 뭐 돈을 지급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지, 통째로 내 계좌를 타인에게 사용하게끔 허락하는 것은 위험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